여러분들의 거래 한 건 한 건마다 마르지 않은 샘물 같은 수수료 수익을 다른 사람인 referral 업자가 먹고 있습니다. 지금 매매법과 수익에 대해서만 목맬 때가 아닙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손실 비용과 매몰 비용부터 챙겨 나가는 것이 트레이딩의 시작입니다. 잃지 않는 거래의 시작. 지금 바로 함께 해봅시다. 테더맥스를 추천인으로 가입한 계정에서 발생한 referral 수수료를 다시 투자자들에게 돌려주는 플랫폼인 거죠. 지속적으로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환급 플랫폼을 통해서 거래를 하셔야만 수수료 부담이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 지금 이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 저는 저번 달에만 무려 800달러가량의 수수료를 환급받았습니다. 코인 수수료는 이렇게 저처럼 여러분들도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이제껏 이 referral 파트너가 다 떼어가고 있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테더맥스를 무조건 해야만 합니다. 그럼 테더맥스 어떻게 가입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 링크를 클릭하시고 이 테더맥스라는 플랫폼에 가입을 하셔서 코인 수수료 환급 신청을 하실 시에 가입 증정금, UID 연동 증정금, 알림 설정 증정금, 그 이외 추가적인 많은 이벤트 증정금까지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와우!
이거 절대 까먹지 마시고 이런 증정금 같은 거 하나하나 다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빙엑스 거래소를 선택하시고 이 두 번째 화면에서 기존 가입자는 네를, 신규 가입자는 아니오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근데 이미 가입되어 있으신 분들은 사실 다른 신분증과 이메일 주소로도 신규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냥 아니오 눌러주시고 신규 가입을 하셔도 됩니다. 그럼 이렇게 가입 창이 나오죠? Referral 코드 여기에 대문자로 SNIEBQKH 이게 맞는지 꼭 한번 확인해 주세요. 여기 밑에 보시면 You'll enjoy 45% rebate라고 되어 있는데 45%를 환급해 준다라는 문구입니다.
근데 아깐 60%라면서?
하면서 당황해 하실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추가적으로 15%를 테더맥스 자체 내에서 더 환급해 드리는 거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기 45라는 숫자 보고 놀라지 마시고요. 그냥 이메일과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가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거래 시마다 발생하는 수수료의 15%를 추가적으로 테더맥스에서 환급을 해드립니다. 어쨌든 이 referral 코드는 더블 체크 꼭 해주세요. 이 다른 코드로 가입을 한다면 환급금을 받기 위해 UID 연동 자체가 테더맥스 상에서 되지 않기 때문에 환급을 절대 못 받아요. 그러니까 이 referral 코드 대문자로 SNIEBQKH 이거 확인해 주세요. 자, 그럼 빙엑스 테더맥스 계정이 가입이 완료가 되셨다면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와서 내 거래소 추가를 누르고 빙엑스를 눌러주신 후 네를 누르고 좀 전에 개설했던 그 빙엑스 계정에 UID를 입력만 해주시면 이제 정말 끝입니다. 매 거래마다 여러분의 수수료가 쌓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바이비트, 비트겟, OKX, 빙엑스 등의 해외 상위 선물거래소 이외에도 블루핀, 딥코인, 비트마트, 코인캐치, 비트맥스, 비너스, 후오비 등등 신규 상장 코인들과 이벤트들을 지원하는 신규 거래소들과의 정식 계약까지도 맞춰서 공식 제휴관계에 있기 때문에 더 큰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거래소 할인율과 환급률이 다가 아닌데요. 여러분, 이제 테더맥스를 가입하고 나시면 바로 받을 수 있는 증정금의 액수가 최대 무려 160불, 한화 24만 원에 달합니다. 테더맥스는 모든 거래소의 대회나 대부분의 이벤트를 다 지원합니다. 이게 정말 꿀팁인데, 왜냐하면 이 대회는 개인으로 나갔을 때 승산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이 테더맥스라는 거래량이 받쳐주는 팀으로서의 참가를 할 때 또 팀 상금을 쪼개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쪽수와 거래량으로 이벤트나 대회에 출전하면 얼마나 유리한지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매매 습관을 바탕으로 AI가 구체적인 환급 금액을 알려주기도 하고요. 45 USDT의 환급 금액만 넘게 된다면 실시간으로 언제든지 출금이 가능합니다.